네, 안녕하세요.
우리 캠프 오신 거 환영합니다.
네. 무엇 하는 곳이죠?
아, 여기는 아이바디 캠프로 혈관 디톡을 하는 곳입니다.
네. 네, 이 황토로 되어 있다고 했는데 이 황토에 대한 그 전반적인 설명을 한번 해주시겠어요?
아, 저희, 제가 이 황토는 우리나라 이제 특수 황토로 묻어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일반 황토는 어, 그럼 이거 움직이면 묻어나나요?
네.
묻어나지 않습니다. 이게 특수 공법으로 제작을 한 황토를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황토로 저희가 되어 있죠.
네.
바닥도 다 황토입니다. 지금 이제 도자기 깔아놨지만 바닥도 다 황토로 되어 있고 회치가조차도 다 황토 벽돌을.
저 패치는 어떤 역할을 하나요?
아, 저희가 바깥에서 참나무 장작을 떼요.
예.
참나무 장작을 떼서 여기에서 이 열이 올라가서 그 열로 인해서 여기 예열을 하고 있습니다. 전기 일도 안 들어가고요. 일반 찜질방이나, 어, 숯가마처럼 뭐 물을 뿌리거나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. 백 퍼센트 참나무를 떼서 그 열로 저희가 디톡에 도움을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기 우리 여기 고객님 보면 발바닥을 대고 있잖아요.
예.
황토에 발바닥 용천혈로 우리가 이제 열을 흡수를 시킬 수 있어서 몸에 더 도움이 되고요. 그래서 몸에 더 많은 열을 들어갈 수 있게끔, 제가 원적외선 들어갈 수 있게끔, 가능하면 피부를 황토에다가 댈 수 있게끔 저희가 이렇게 권유를 하고 있죠.
그리고 일정한 그 온도를 유지한다고 들었는데, 예.
그래서 아, 네네. 저희 온도가 센서가 여기 있고 바깥에 온도계가 같이 달려 있어요. 그래서 바깥에서 이 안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를 해요. 육십오 도에서 칠십 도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화상은 전혀 입을 일이 없고, 인체 내 이제 땀을 가장 많이 배출할 수 있는 온도가 육십오 도에서 칠십 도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온도를 스물네 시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